코로나19 백신 접종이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잃어버린 일상을 되찾는 첫걸음이 될 텐데요. 어떤 백신이 있는지, 누가 언제 접종하는지 이청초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코로나19 백신을 실은 트럭이 보건소로 들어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입니다. 강원도에는 14,400회 분량이 들어왔습니다. 이 백신 접종 대상은 만 65살 미만인 요양기관 입소자와 종사자 8,700여 명입니다.
이상 반응 발현 대기공간에 의사 하나하고 간호사 한 명씩을 배치를 해서 그다음에 관찰을 할 것이고, 병원으로 이송할 경우가 생길 경우에는 구급차를 배치해서 신속하게 이동할 예정입니다.
현재 정부가 확보했다고 밝힌 백신은 5가지입니다. 접종 횟수는 아스트라제네카와 노바백스, 화이자, 모더나는 각각 2번씩, 얀센만 1번입니다. 백신 보관 온도는 아스트라제네카와 노바백스, 얀센은 일반 냉장고 온도인 영상 2도에서 8도 사이입니다. 하지만 화이자는 영하 70도, 모더나는 영하 20도, 초저온 상태에서 보관해야 합니다. 이 가운데 어떤 백신을 맞을지는 선택할 수 없습니다. 현재 요양병원 관련자와 119 구급대원들에겐 아스트라제네카를, 코로나 전담 의료진에게 화이자를 맞출 예정입니다. 65살 이상 고령자를 포함해 일반인의 경우 어떤 백신을 공급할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또 현재로선 임산부와 만 18살 미만 청소년 등은 접종 대상에서 제외돼 있습니다.
종류에 상관없이 백신을 먼저 맞아야지만 이게 전체적인 집단 면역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자기 순서에 오면은 당연히 걱정 안 하시고 안심하게 맞는 게.
강원도는 자신의 순서인데 접종을 거부할 경우 순서가 11월 이후로 밀릴 수 있다며 접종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이청초입니다.